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2021년 5월 26일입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조금 아래다가 내려서 매도하고 좀 수익을 챙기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또 거래가 좀 터졌기 때문에 아직 장 초반이라 오후장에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안전하게 수익권에서 좀 수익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매도가 됐고요. 빠르게 좀 수익 챙기고 마무리했습니다. 한 대략 3%권 정도에서 수익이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자, 이 대형주가 이렇게 급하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사실 드문데, 소형 원전 관련 이슈로 좀 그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두산중공업도 관련해서 좀 상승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저는 오늘 두 종목 매매 대응을 해봤고요. 두산중공업과 특수건설 좀 매매를 했는데요. 특수건설은 좀 손실이 발생을 했고요. 아쉽게 장 초반에 오늘 좀 굉장히 강했던 이 CJ, CGV와 또 호텔신라를 좀 공략을 했는데, 종목들이 조정 없이 그냥 위로 다이렉트로 상승이 강하게 나오는 바람에 아쉽게 체결이 안 되고 수익을 좀 내지 못하는 그런 종목들이 됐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두산중공업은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해외 원전 수출 관련해서 협업을 하겠다라는 이슈가 좀 있었죠. 그래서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움직였고요. 두산중공업도 오늘 그 이슈로 연이어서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앞에 제가 이제 CJ, CGV와 이 호텔신라를 좀 매매를 놓쳤기 때문에 두산중공업도 제가 조정을 기다렸다면 매매를 못했을 거예요. 이 종목도 조금 놓칠 것 같아서 오늘 좀 대형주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좀 쫓아붙었죠. 두 호가 아래에서 매수 대기를 하면서 다행히 여기서 체결을 시켜주고 바로 한 10분 만에 상승이 나오면서 한 3%권의 수익을 좀 냈던 종목이 됐습니다. 빠르게 좀 수익을 챙기고 마무리가 됐고요. 자, 조정 이후에 다시 이제 고점 돌파하면서 또 추가 상승이 나왔죠. 그렇지만 저는 이 대형주가 이렇게 빠르게 수익을 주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빠르게 좀 수익 줄 때 수익을 챙기고 매매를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산중공업 매매를 마쳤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특수건설 좀 매매 대응을 했는데 이 종목이 아쉽게 좀 손절이 나갔습니다. 자, 이 종목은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이슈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슈로 이 종목이 대장주로 좀 움직였고요. 이등주격으로 동아지질 정도가 움직였는데 이 종목은 이제 그 이슈 때문에 빠지지 않고 계속 위쪽에서 좀 고가놀이 하는 패턴이 만들어졌고요. 자, 오늘 장중에 요런 이제 몸통 고점자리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15,150원짜리인데, 자, 분봉상 여기 표시가 돼 있죠. 요렇게 이제 저항받던 자리를 만들어주고, 자, 요 봉에서 이제 돌파가 나오는 모습을 제가 확인을 하고 요 정도에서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반등을 주질 못하고 요 자리를 이탈을 하는 모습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고 손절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두산중공업에서 수익을 잘 내고 이 종목에서 이제 조금 마이너스가 나면서 약수익으로 오늘 좀 마무리가 됐고요. 자, 아쉽게 이제 장 초반에 제가 CJ, CGV, 호텔신라 좀 매매를 놓쳤죠. CJ, CGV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도 이제 일봉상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모습을 제가 확인을 했고, 그 자리가 이제 대략 한 30,800원 정도 됩니다. 자, 여기 표시가 돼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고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이 봉을 보고 제가 조정 구간에서 좀 매수를 하려고 아래쪽에다가 이제 매수 대기를 해놨죠. 그런데 이 종목이 이 대형 우량주가 뭐 쉬지도 않고 이렇게 이 시초가서부터 다이렉트로 무려 7%를 뽑아줬습니다. 자, 이래니 뭐 이거 매수를 할 수가 없죠. 여기 조정을 주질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쉽게 이 종목 매매를 좀 못했고요. 자, 호텔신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호텔신라도 자, 이 종목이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흔치가 않습니다. 자, 여기 돌파 나올 때도 보면은 요봉에서 이제 그런 모습이 좀 나오긴 했지만 돌파 시점에서도 그런 모습이 잘 안 나오죠. 그런데 오늘은 어떤가요? 오늘은 굉장히 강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바로 또 이 자리 일봉상 전고점 자리 돌파를 할 때 여기서 이제 매수했으면 제일 좋았죠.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매매하질 못했고 요 정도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조금 아래쪽에다가 매수 대기를 해놨는데 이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쉼없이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이 종목도 그냥 다이렉트로 위쪽으로 뻗어줬기 때문에 매매를 하질 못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도 살짝 쉬어갈 때 사실 제가 조금 더 아래쪽에다 매수 대기를 해놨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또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호텔신라와 CJ, CGV는 아쉽게 좀 매매를 못하고 매수가를 주질 않아서 대응을 하질 못했던 종목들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매매는 좀 마무리가 됐고요. 자, 바로 오늘장 특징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대장주급으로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은 사실 없고요. 자, LS네트웍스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상한가에 좀 들어가긴 했지만 거래대금이 굉장히 빈약합니다. 250억 정도밖에 터지질 않았고, 요런 이제 고점 자리는 다 돌파를 했어요. 매물대는 다 벗겨내는 자리라 요런 모습은 좀 나쁘진 않지만 강한 시장 대장주격은 아닙니다. 뭐 개별 재료가 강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테마가 형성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분봉상 움직임도 좀 급하죠. 예, 오후장에 좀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갔고, 뭐 재료는 그렇게 딱히 없는데 이게 뭐 새만금 해저 케이블 이슈가 좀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뭐 그 이슈가 시장에 강력하게 출회되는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내일은 좀 움직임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옵티시스라는 종목 좀 볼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거래대금이 빈약합니다. 뭐 한 180억 정도밖에 터지질 않았고 마찬가지로 시장 대장주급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52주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고, 자, 이 종목은 이제 메타버스 관련한 이슈가 좀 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는 종목이고, 이 종목도 오후장에 좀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물론 상한가는 풀리질 않고 잘 굳혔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은 괜찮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뭐 이 종목이 그렇게 강한 종목은 아니다. 그래서 내일 좀 움직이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진중공업 홀딩스 마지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이 종목도 뭐 거래대금이 한 200억 조금 넘게 터졌고, 마찬가지로 52주 신고가로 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이 종목은 장 초반에 좀 강하게 빠르게 좀 상한가에 굳히면서 잘 마감이 됐는데 뭐 살짝 상한가를 푸는 모습도 있긴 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이슈는 있긴 있습니다. 1289억 규모의 이 세종, 신세종 복합 발전소 건물 수주를 했다, 건축 수주를 했다라는 이슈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움직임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종목 다 강한 시장 대장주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보복 소비 관련주의 대표 주자격인 호텔신라와 이 CJ CGV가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라는 부분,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정말 오랜만에 좀 상승이 나왔거든요. 좀 차트 좀 볼게요. 자, 아래권에서 이렇게 일정하게 박스를 만들던 자리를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 경기 방어주 성격인 이런 종목조차도 121선을 이렇게 이제 우상향 시켜놓는 정배열 초기를 지금 만들어 놨죠. 여기서 한 차례 좀 상승을 강하게 준 이후에, 자, 요런 거는 이제 추세 상승의 어떤 초입 부분의 모습으로 갈 수가 있어요. 물론 저점 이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뭐 시장 흐름에 너무 이제 연동돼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이 안 가면은 뭐 이 종목도 가기는 좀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지금의 모습은 이평선을 완전히 꽈배기처럼 꼬아놓은 상태에서 상승이 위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평선이 이제 정배열 초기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자, 이런 모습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오늘 뭐 시장에 움직임은 썩 좋지는 않았지만 경기 회복 관련한 이 보복 소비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 52주 신고가 정도의 영역으로 들어갔다라는 부분, 자, 이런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꽤 시장에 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시장 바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좀 시원치 않았어요. 오늘 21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장 초반에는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결국에는 음봉 도지 캔들로 만들어지면서 21선을 뭐 살짝 걸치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뭐 썩 나쁜 것도 아니고요. 자, 코스닥 시장은 반면에 21선을 좀 회복을 해줬죠. 자, 21선을 좀, 아, 21선이 아니고 5일선이죠. 예, 5일선을 좀 회복을 해주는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양봉 캔들이 나왔고, 그렇지만 아직도 이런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좀 탈피를 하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은 빠르게 이 21선을 좀 이렇게 강하게 돌파를 하는 양봉이 좀 뽑아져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캔들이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쉬어가는 모습이 만들어진다면 21선이 이렇게 이제 수평을 하고서 살짝 이렇게 우상향하는 돌아져 나오는 모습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지지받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만들어졌을 때, 그래서 이런 이제 고점 자리를 좀 돌파를 하는 모습이 만들어졌을 때 다시 이제 추세 우상향하는 모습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한 차례 시장이 뭐 충격을 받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서 음봉이 크게 떨어진다면 다시 이런 저점을 또 위협할 수 있는 모습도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21선을 회복하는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다. 좀 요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수급적인 측면을 보자면 외국인의 매도세는 이제 현격히 줄어든 게 확인이 됐고요. 다만 강력한 매수세로 들어오지 않는 부분 때문에 시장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 매도세는 현격하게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만 코스피 시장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이제 외국인의 매수 수급이 없다 보니까 시장이 좀 힘을 쓰지 못하는 부분, 다만 좀 특이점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 이 개인들의 매도세가 나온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을 제가 좀 좋아하지 않는 이 금융투자에서 다 이 수급을 좀 가져갔다라는 거, 이게 조금 이제 별로입니다. 이 매도 수급을 외국인들이 다 가져갔다면 아마 코스피 시장은 좀 더 강하게 상승이 나왔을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이 돼요. 현재 이제 환율 같은 경우가 좀 하락을 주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외국인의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은 좀 갖춰졌다라고 봅니다. 오늘 아시아권의 시장도 유독 우리 시장만 좀 약한 모습이었지 전체적으로 괜찮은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역시나 이제 중요한 건 외국인의 매수 수급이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전적으로 이 외국인의 수급에 의해서 좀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죠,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이 절실하다. 그랬을 때 지금까지 좀 소외됐던 섹터, 이 반도체라든가 또 IT, 성장주, 인터넷, 게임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의 매기가 들어오면서 좀 탄력적으로 강하게 좀 상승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기를 계속 좀 바라봅니다. 자, 이런 내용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